놔서 그만! 어, 당신이 목사야.
맞다, 저 사람이다. 내가 전에 한 번 봤다.
아, 저기 흥분하지 마시고 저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는데요?
무슨 일? 야, 이 사기꾼아. 우리 아버지가 그동안 여기 갖다 바친 돈이 얼만데 그것도 모자라가 집하고 땅 문서까지 뺏어가? 니들이 그러고도 사람이냐고!
아니 저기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.
오해는 무슨! 어르신은 어디 계십니까? 오늘 새벽에 예배에도 안 보이시던데.
제가 찾아가 볼게요.
찾긴 뭘 찾는데! 우리 아버님 오늘 새벽에 돌아가셨는데!
아, 저, 저 이러시면 안 됩니다.
축하드려요. 아버님이 그렇게 바라시던 구원배에 오르신 거예요. 여러분, 우리 윤달성 형제님께서 새 천국에 오르심을 믿습니까?
엄마야, 정말 새하늘님의 은혜입니다. 축하해요.
나도 기도 더 열심히 해가 아버님처럼 구원배에 오르고 싶어요.
슬퍼하지 마세요. 분노하지 마세요. 그리고 다 보내드리세요. 아드님을 위해서였습니다. 우리 어르신께서는 혼자 새천국에 오르고 싶어서가 아니었습니다. 당신을 친아들 그 이상으로 사랑하셨습니다.
당신이 그걸 어떻게...
여보, 이게 무슨 소린데?
조사도님,
네.
우리 어르신께서 땅 문서와 집 문서를 헌금으로 가져오신 적이 있습니까?
조사도님이 우리 영부님한테 잘 좀 전달해 주이소.
네. 얼마 전에 특별 예물을 드리고 싶다면서.
다시 돌려드리세요.
네?
우리 어르신께서는 이미 새 천국에 오르셨습니다.
믿습니다.
그러니 그 특별 예물은 이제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거겠죠.
근데 영부님, 어르신께서 새 천국에 올라가셨는지 어떻게 그렇게 확신을...
조사도님, 제 말이 새하늘님의 말씀이라는 걸 의심하십니까?
의심하다니요. 당연히 믿지요. 믿습니다. 아, 될지어다! 될지어다!
될지어다! 될지어다! 믿습니다!